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타콘텐츠제작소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강의의 주제는요, 바로 5초 안에 인물 누끼 따기라는 주제입니다. 이 누끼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. 이 누끼라는 건 일본 말이에요. 빼다 라는 의미인데, 저희가 어떤 사진들 보면은 인물이 있고 뒤에 배경이 있는데 이 배경을 싹 투명하게 지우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저번에 제가 강의했을 때는 이 픽슬러로 흰 배경일 때 이제 그 흰 배경을 투명으로 만드는 걸 얘기를 해드렸는데, 만약에 내가 사진을 찍었는데 이 사진이 뒤에가 흰 배경이 아니라 다른 색깔 배경이고 막 지저분하면 어떻게 내가 그거를 추출을 하냐, 이렇게 물어봐 주셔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간단하게 오늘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진짜 5초밖에 안 걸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 깜짝할 새에 그 모든 일이 일어나니까 쉽게 딱 보시고 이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해서 유튜브에 자기 얼굴을 넣고 싶다, 그리고 또 썸네일에 자기 얼굴을 딱 잘라가지고 예쁘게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볼게요. 제가 요 사이트 주소 해놨거든요. http 요거 remove.bg. 네, 이거를 컨트롤 C 복사해 주시고, 네, 이 인터넷 창에다가 컨트롤 V 붙여 넣기를 합니다. 그리고 엔터. 네, 그러면 여기 remove image background free 이렇게 돼 있는데요. 5초 만에 100% 자동적으로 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진짜 쉬워요. 여기 select a photo 이렇게 써 있죠. 사진을 선택하라 이건데 이걸 눌러주시고 제가 한 남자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클릭하자마자 바로 진행이 돼요. 그럼 요 남자가 요렇게 따집니다. 벌써 투명이 끝났어요. 투명 작업이 끝났어요. 자, 그럼 다운로드 해주시고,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한번 해볼까요? 저장하고 열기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뒤에 배경이 다 따졌습니다. 굉장히 쉽죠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Select a photo. 이번에는 남녀 사진 해볼게요. 바닷가에 있는 남녀 사진인데요. 배경 좀 어지러운 걸로 했거든요. 이 여자 남자 이렇게 딱 따졌어요. 다시 다운로드 누르시고, 네, 저장을 해주겠습니다. 그 다음 열기. 네, 그쵸. 배경 다 지워지고 딱 이 사람만 따졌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 썸네일에 넣고 싶다, 유튜브 맨 앞에다 넣고 싶다 하실 때 이런 방법을 쓰시면 굉장히 잘 하실 수가 있어요. 제가 이거를 왜 오늘 강의를 넣었냐면은 다음 시간에 이런 걸 딱 넣어서 유튜브 썸네일 만드는 걸 몇 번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좀 쉽게 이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
스타콘텐츠제작소 5초 안에 인물 누끼따기. 네, 잘 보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